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.
살면서 제일 힘든 게 배고픈 건데, 요즘 이제 쉼터를 준비 중에 있다 보니까 이제 쉼터 입소 관련해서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가장 힘든 게 외로운 것보다 외국에서 배고픈 게 가장 서럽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쉼터를 할 때는 제가 이제 좀 장을 봤어. 그 쉼터 입소하시는 분들 음식을 좀 푸짐하게 좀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재래시장을 자주 다니다 보니까 크게 이제 식비가 많이 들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처음 이제 쉼터를 할 때는 쉼터에 있는 사람 숫자에 맞춰 가지고 제가 그 식대를 줬습니다. 그래서 알아서 장을 보고 음식을 해 먹으라고. 그러다 보니까 늘 보면 음식이 초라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직접 이제 시장을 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충분히 적은 비용으로도 잘 먹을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한국에서는 여기저기 이제 급식소도 있고 이렇게 해갖고 배는 골지 않는데 필리핀에서는 배고를 만한 이유들이 많습니다. 어려운 상황이 되면 어디 주변에 사리사리 스토어 안면 있는데 그런 데 가갖고 외상을 다 한 번씩은 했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한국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또 외상을 주는 경우도 있고, 한두 번 그렇게 외상하고 나중에는 부끄러워서 그쪽을 지나가지도 못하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이번에 쉼터 입소하실 분들은 최대 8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즘 보니까 예전에는 콘도에도 몇 명 이렇게 숫자를 딱 정해 가지고 많이 입소를 못하게 해놨더만은 요즘 보니까 콘도에도 중국 애들이 이제 많이 입주해서 있어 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뭐 최대 8명까지는 입소가 가능하다 이렇게 숫자를 정해놔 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조금 편한 것 같습니다. 뭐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명 들어와도 누가 뭐 얘기를 안 하겠지만 이 콘도라는 특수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입소자들을 이제 많이 받지는 못합니다. 대부분 예전에 쉼터 할 때 보면 이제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서로가 이제 또 안면이 있고 알다 보니까 또 껄끄러운 사이일 수도 있고, 그래서 입소를 뭐 반대하는 경우가, 제가 반대하는 경우가, 저는 이제 반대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냥 어렵다 그러면은 그냥 입소해라 그렇게 했는데 보니까 이제 먼저 입소한 사람들이 이제 터세를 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. 뭐 그 부분이 가장 제가 쉼터를 운영하면서 힘들었던 부분이고, 이제는 뭐 예전처럼 노숙인 쉼터식으로 해갖고 누구다도 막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, 뭐 특정하게 이제 날짜를 정해서 뭐 한 달이면 되고 두 달, 석 달 이런 식으로 정해서 이제 입소를 받으려고 합니다. 예전 쉼터를 할 때는 뭐 3년 정도 그 쉼터에 계신 분이 있었습니다. 그분은 형편이 어려워서 자기가 이제 필리핀 현지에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일단 자기가 직장생활을 하면서 돈을 좀 모아가지고 자립을 하고 싶은데 그 쉼터에 좀 있으면 안 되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분 워낙 성실하고 해가지고 뭐 입소를 허락해서 그분은 이제 쉼터에 3년 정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 이제 쉼터에 있는 분들은 이제 얼굴이 공개가 되고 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피하는 사람들은 쉼터에 입소를 안 합니다. 뭐 범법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자기가 이제 노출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려하고 하기 때문에 쉼터 입소를 해라 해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쉼터에 범법자들이 있다, 뭐 이렇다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쉼터에는 뭐 약을 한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은 받지 않습니다. 받지 않고, 이번에는 필리핀에서 뭐 한국을 나가는 전제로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받겠지만, 이번에 제가 생각하는 뭐 쉼터는 필리핀에서 다시 한번 발판을 삼아 갖고 한번 재도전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이제 쉼터 입소를 좀 하시는 분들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필리핀에 있으면서 자기네들이 뭐 힘들었던 부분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원도 해주고 또 나름대로 알고 있는 정보도 공유해 가면서 필리핀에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만들어 줬으면 싶다, 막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 뭐 예전처럼 무조건 이제 뭐 어렵다 해가지고 막 입소하고 거기서 뭐 분쟁 있고 그렇게 하고 싶진 않습니다. 예전에 이제 쉼터는 이제 남자 쉼터, 여자 쉼터 이렇게 해갖고 쉼터를 두 군데를 운영을 했습니다. 남자 쉼터는 그 로컬 동네에, 마카티 안에 있는 로컬 동네에 이제 타운하우스에서 운영을 했고, 여자 쉼터는 이제 콘도를 빌려서 쉼터를 했습니다. 여자 쉼터는 뭐 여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린애들하고 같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뭐 필리핀에서 형편이 많이 어려워져 가지고 뭐 집세를 못 내 갖고 집이 이제 락이 돼 가지고 집 안에 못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어디 갈 데는 없고, 그래서 애하고 같이 이렇게 쉼터에 머무는 분들도 계셨고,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족 단위로 애들하고 잠시 머물면서, 그 당시에는 이제 국제전화가 잘 안 비싸니까 그때는 뭐 070 뭐 인터넷 전화를 사용해 가지고 쉼터에서 그 한국에 있는 부모님들한테 도움을 청해 가지고 뭐 비행기표를 끊는다든가 아니면 여기서 집세를 다시 그 좀 도움 받아 갖고 다시 재입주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, 뭐 갑작스럽게 이제 월세가 밀리다 보면 필리핀은 이제 집을 이제 못 들어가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급작스럽게 자기도 모르게 이제 황당한 경우를 당해갖고 어려운 분들도 계셨고, 이번 쉼터는 그 처음에는 이제 남자들 쉼터만 먼저 하고 나중에 이제 가족 단위로 갑자기 이제 어려운 상황이 되면 머물 수 있도록
들었습니다. 2,000페소.
잠시 이렇게 머물 수 있는 쉼터를 만들려고 합니다.
상당히 이제 이 정도면 뭐 저렴합니다.
이번 쉼터 해보고 앙겔레스 쪽에도 쉼터를 한번 생각 중에 있습니다.